그래서 이제 뭐함? 진짜 할 거 없음.
Hmm.
바람의 나라는 설치하는데 오래 걸리나? 나, 나 넥슨 아이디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 귀찮은데? 아, 한번 해보고 싶긴 해서 안 해봐가지고 일단 아이디가 있나 찾아보자. 오, 나 이천십삼 년 구월 일일에 넥슨에 가입했다는데? 왜? <laughs> 엄.
I'm a beautiful girl. 난 beautiful girl.
왜 미모의 여왕 사진? 바꿔. 근데 비밀번호 알아야 뭘 바꾸지? 나 비밀번호를 모르는데? 아, 왜 이렇게 인증하라는 게 많을까? 외모 체크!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? 안 바뀌어. 아, 너무 창피한데 이거? 아, 아 귀찮아. 아니 이게 여자 캐릭터라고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어, 이런 머리 괜찮아. 약간 시대를 앞서가는 힙함의 끝판왕. 이런 머리 어때?
You serious?
아래쪽에 돌바닥에 서 있는 사람을 마우스로 클릭해보세요. 돌바닥? 아, 이 친구? 아니, 왼쪽을 내가 왜 몰라? 아니, 나 되게 너무 못생겼... 다시 만들까요? 아니 근데 이 게임을 몇 시간 동안 한다고? 잘 모르겠어.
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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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췄지롱.
아이, 다람쥐 이 자식. 우주 너머란 사람이 웃었어. 왜? 왜 나보고 웃어 너? 도토리 주면 내가 웃어? 내 거야. 여기는 패키지 없어? <laughs> 아, 여긴 패키지 자체가 없어? 그럼 얘네는 돈은 뭘로 벌어? 야, 토끼 내 거야 제발. 제발 제발. 아! 아! 아니 그럼 네 고기 내가 먹음. 감히 치사하게 내 토끼를 네가 죽여? 야, 도토리 내 거. 아니.
음, 맛있다.
아, 아니 뭐 하는 거냐고. 아니 제가 내 아이템 위에 올라가면 못 먹네? 아, 아니 뭐 하는. 아, 계열받아. 아, 아니. 에이. 아, 네. 야, 자꾸 내 도토리 뺏어먹을 생각하지 마. 정직하게 일해서 벌라 이 자식아. 아, 진짜. 어, 육 레벨이네. 일단 전직을 좀 하고 짬뽕을 먹읍시다. 막걸리? 주막 가서 막걸리 이백 잔? 동동주도 샀어. 뭔지 몰라. 일단 마법 쓰기 앞서 짬뽕 하나 빠르게 먹고 하면 안 됩니까?
오, 엔터도 쳐야 돼? 아니 마법 쓰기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. 어 아니 화염주 센데? 그냥 한 방에 죽음. 주술사는 이렇게 사냥하는 거야 그냥? 별거 없네? 아 너무 손 아파. 이런 게임 어떻게 함. 아 근데 이거 막걸리가 막걸리가 장난 아니네. 아니 레벨이 빨리 오른다. 벌써 팔이야. 딸깍딸깍 했는데. 아 이게 사냥하는 게 재미가 있네. 뭐, 뭔가 바빠서 심심할 틈이 없는데요? <laughs> 미칠 것 같아요 지금. 웬만한 리듬 게임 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. 아 근데 <laughs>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 왜 재밌죠? 미치겠네. 끊을 수가 없는데. <laughs> 이거 게임 어떻게 끄죠? 끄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아 음악도 듣다 보니까 정겨워. 큰일 났어. 어 저기 있다. 오. 야 내가 먹을래. 아니 아니 저걸 저렇게. 아 나이. 아 나 줘. 아니 뭐 하는 거야. 예. 좋은 뱀고기는 뭔데? 아 스킬 배우고 할 때 쓰는 거야? 좋은데? 아니 근데 이게 내가 혼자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했을 텐데 같이 하니깐 재밌네. 역시 게임은 같이 해야 돼, 그죠? 재밌다. 아 저도 오늘은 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이거 어떻게 끄나요? 아 그냥 Alt 에프 포 하면 돼? 네, 내일도 로아 숙제 일찍 마치고 또 바람의 나라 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네. 예, 어쩌다 <laughs> 어쩌다 이렇게 음, 몇 시간을 한 건지. 어쨌든 오늘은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